이용섭 광주시장을 바로 좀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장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뭐 감염 경로 파악은 다 되는 거예요? 아니면 깜깜이 환자들도 막 나오는 거예요?
아, 이제 그게 문제입니다.
예.
지금 우리 광주에 이제 누적 확진자는 현재 팔십이 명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전국적으로 만 삼천 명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규모로 보면 그렇게 심각하다고 할 수 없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감염 경로가 매우 다양하고 일부는 아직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어. 파악도 안 되는 환자들이 발생하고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최근 육 일 동안에 사십구 명이 증가를 했거든요.
예.
어제는 하루에 스물두 명, 오늘 또 네 명이 해서 이 감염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고, 또 하나, 또 하나 문제들은 이 감염자들이 사찰이랄지 교회랄지 오피스텔, 병원, 요양시설, 예식장 이렇게 사람이 많이 이용하는 시설을 방문을 해서 감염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고요.
예. 네. 예, 예.
또 감염자들의 연령대가 보면 육십 대, 칠십 대가 많습니다. 구십 대도 있고, 그래서 이분들의 걱정, 건강이 참 걱정되고, 그래서 우리 시는 지금 감염, 감염 경로 파악하는 역학조사, 그리고 감염 확산 차단을 위한 접촉자 파악 및 격리 조치에 모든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음. 그리고 전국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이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가 아닌 이 단계로 격상을 하셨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변화가 생겨요?
예, 우선 저희는 현재 일 단계로는 지역사회 확산에 한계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어제 광주 공동체가 회의를 갖고 이제 이 단계로 격상을 했어요.
예.
이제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오늘부터는 실내에서는 오십 인 이상, 야외에서는 백 인 이상의 모든 모임과 행사는 다 금지가 됩니다.
어.
그리고 또 부득이하게 오십 인 미만, 그리고 야외에서는 백 인 미만의 행사를 하더라도 참석자가 전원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고 발열 체크도 해야 되고 출입 명부도 작성해야 되고 이런 이제 방역 수칙을 지키도록 했고요.
예. 네. 예.
그리고 여기 보면 뭐 기아 타이거즈 야구, 광주 에프씨 축구 경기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당분간 무관중 경기를 유지를 해야 되고, 어, 그리고 노인 요양시설에 대해서는 이 주간 면회를 전면 금지하고 종사자들 외출도 차단하는 그런 선제적 코호트 격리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실내 오십 인 이상 금지면은 종교시설에 이것도 다 금지예요?
종교시설 시설도 똑같은 원칙이 적용됩니다. 그렇지만 그러니까 오십 인 미만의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방역 수칙을 지키는 범위 내에서 할 수가 있고요.
어. 네. 예, 예.
다만 이번에 그 확진자가 발생된 광륵사 사찰하고 사랑교회는 이미 폐쇄를 했고, 또 불교계나 천주교는 어제 이십이 개 유관기관 할 때 참석을 하셨는데 스스로 이 주간 집단 법회나 미사는 열지 않기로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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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개신교든 천주교든 사찰이든 할 것 없이 오십 인 이상 모이는 집회는 안 된다.
그렇습니다.
예.
예.
시민들도 다 동의하죠? 지금 그 워낙 최근 급작스럽게 버-, 버-, 번지고 있으니까.
이제 전반적으로는 동의를 하는데 예를 들면 오늘 뭐 디제이 센터에서 큰 행사를 준비했던 분들 이런 게 이제 금지가 되면서 불측의 손해를 보거나 어려움을 당하는 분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흠. 예, 예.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이제 이해를 해주는 분위기입니다.
어, 학교는 어떻게 됩니까?
학교 경우에는 이제 근본적으로 교육청에서 하기는 합니다만 지금 오늘과 내일 칠월 이일과 삼일은 등교 중지를 합니다.
네.
그리고 예, 예.
전체요. 그 모든 학교가? 예.
초, 중, 고등학교하고 특수학교는 원격 수업을 하고요.
예. 예.
이 기간은 이제 학생들이 이제 집에 있으면 뭐 피씨방 가고 다중이용 시설을 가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외부 출입 금지도 지금 공고를 하고 있고, 다만 이제 그 다음날 월요일인 칠월 육일부터 십오일까지는 학생들 밀접촉 줄이기 위해서 등교 인원을 제한을 합니다.
네. 어.
예를 들면 초, 중등학교는 삼분의 일만 등교를 하고 삼분의 이는 원격 수업하고, 고등학교는 삼분의 이만 등교하고 삼분의 일은 원격 수업하고, 다만 이제 학생 수가 육십 명 이하인 소규모 학교는 자체 판단에 맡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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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삼도 해당되나요, 그러면?
고삼도 이 원칙에는 이제 변함이 없죠.
어, 그래요.
예. 그게 걱정입니다.
지금 그러게요.
여러 가지로. 예.
근데 광주 지금 그 의료 장비, 병상 숫자 뭐 이런 거는 좀 아직 여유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그것도 문제입니다. 이제 광주는 병상이 육십사 개밖에 안 되거든요.
하하.
근데 현재 오십일 개를 사용하고 있고 가용 병상이 열세 개입니다.
음. 네.
근데 어제 하루에 스물두 분이 발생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오늘 내일 중에 이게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그 병상이 다 그 음압병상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음압병상은 우리가 열일곱 개밖에 없고요.
어.
음압병상 아닌 데까지 해서 육십사 개고요. 그래서 지금 그리고 또 이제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접촉자가 늘면서 의사나 간호사, 간병 인력, 검체 채취 인력 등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거든요.
저, 저 시장님 잠깐만요.
그래서 예.
그 광주시에 병상이 육십사 개밖에 없다는 게 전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아, 그거는 이제 일반 그 사립 병원이나 이런 데는 병실이 많이 있지만 감염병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받아서 처리할 수 있는 전문 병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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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염병,
실은 이게 전염병인데 일반 그 병원에 보낼 수도 없고 거기서 받지도 않으려고 그럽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감염병 전담병원의 병상이 육십사 개밖에 없고 이제 곧 찬다 이거군요.
예, 예, 예.
그럼 어떡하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요즘은 영상회의로 하거든요.
네.
그래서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께 이게 병상 추가 확보와 의료진 지원 요청을 했고 지금 적극 돕겠다고 약속을 했고요.
예. 예, 예.
오늘 아침에 권영진 대구시장이 회의 때 제 얘기를 듣고 본인들이 한, 거기는 한 이백사십오 개 정도 된대요, 병상이.
예. 네, 네.
근데 한 이백 개 정도는 여유가 있으니까 광주에서 사용하도록 이렇게 병상 연대를 우리가 지난 삼월 달에 했던 것처럼 제안을 해주셨는데 지금 우리가 전라남도 전라북도하고 병상을 공동으로 쓰도록 협의가 돼 있거든요.
예. 아, 예. 맞아요. 예. 그래야죠.
그래서 우선 전라남북도 쓰고 이제 그런 상황이 안 와야 되겠지만 부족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 대구에서 환자 막 급증할 때 우리 이용섭 시장 제가 인터뷰했는데 광주로 좀 보내세요 했던 거 참 기억이 나거든요.
예. 예.
아주 아, 일단 이 모습은 아름답네요.
예.
네. 아무튼 빨리 좀 이 확산세가 저 잡히기를 기대해 볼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이었습니다.